안녕하세요 여러분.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사월 이십팔일 새벽 첫차 출발합니다. 아이, 우리 부지런한 구독자님들, 일찍 일어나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예쁜 아이를 얻는다. 요 말 아시죠? 자, 이렇게 자연광을 받으면서 나와 있는 요 아이 멀로입니다. 멀로인데 층수 굉장히 높은 아이. 예쁘죠? 아우 이뻐라. 봐도 예쁘다 그죠? 요 아이 오만 원 진행할게요 여러분. 요런 아이도 하나 정도는 소장하시면 되게 좋아요. 이쁘거든요. 아우 이뻐. 크게 한번 볼게요. 얘는 지금 풀분 자체가 십 센티미터가 넘는 애다 그죠? 풀분이. 자, 풀분이 십 센티미터가 넘기 때문에 얘가 한 십일 센티미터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 번 멀로 오만 원 진행할게요. 이 번입니다. 이 번. 아이고 얘는 진짜 옛날에 뭐 옛날 얘기하면 뭐 가격 기절한다 그죠? 복랑이. 너무 예쁜 복랑이 이 번 아이. 요 아이는요 만 원의 행복 들어갈게요. 아이고 너무 이쁘다. 얘 귀여워 그죠? 아우 귀여워 귀여워. 포장 힘들었어 나 이거 진짜 판매하기 힘들더라고. 때로는 있는데도 농장에 많은데도. 요거 만 원 할게요. 삼 번입니다. 삼 번 천대전송금입니다. 야, 천대전송은요 이렇게 또 금이 요렇게 또 예뻐가지고 신기하죠? 얘는 하나하나 떼가지고 번식도 되게 재미나게 돼요. 이거 하나하나 떼면은 콩처럼 동글동글 떨어지면서 너무 재밌더라고. 자, 요 아이 삼 번 아이도 오늘 새벽 첫 차 타시는 분들 만원의 행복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요 아이가 사 번이 까르띠에 금이에요. 까르띠에. 까르띠에 금인데 금이 이거 봐봐 색깔이. 얘를 처음에 호피라, 호피까라도 나왔는데 지금 얘가 까르띠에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. 자, 요 아이가 삼두 예뻐요. 근데 얘가 요렇게 예쁘게 금이 들고 있어요. 자, 요 아이 오늘 사 번 아이인데 만 오천 원이면 이거 너무 괜찮죠? 여러분 요 아이 만 오천 원 진행할게요. 까르띠에 삼두 만 오천 원입니다. 오 번 세인트입니다. 어, 아침 햇살 받아가지고 그냥 자연광에서 찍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여러분 요 아이가 받아보시는 그 느낌 그대로 지금 받는 겁니다. 얘도 지금 풀분이 얘 층수가 되게 높아서 바로 커팅하세요. 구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는 세인트 층수 높은 아이, 요 아이 바로 커팅 가능하니까요. 요 아이는요 오늘 특가. 야, 이거 이만 원이면 뭐 바로 찜 들어야 돼 그죠? 층수가 이만큼 높은데 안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. 자, 요 아이 이만 원 진행할게요. 여러분 육 번입니다. 아우 핑크하게 물든 거 보세요. 금도 들어있는데 핑크하게 물든 거 봐요. 아우 얘가 여러분 우주목 아시죠? 우주목도 키우기 힘들어. 나 우주목 있잖아요. 이거 몇 개 받아가지고 아, 얘는 진짜 주문이 많이 들어왔는데 포장을 내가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<laughs> 잘 안 할라 했거든요. 자, 요 아이들은 특가 만원 진행할게요. 자, 우주목입니다. 요 아이 이뻐요. 크기도 좋고 만원 행복 육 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마릴린입니다. 칠 번. 아우 예뻐요. 막 뿌리 내려가지고 지금 요렇게 이제 막 성장하는 모습 보니까 너무 예뻐요. 자, 요 아이 오늘 칠만 원 특가 진행하는데요. 얘 크게 한번 볼게요. 팔 센티미터. 여러분 팔 센티미터 마릴린 후덜덜했던 아이 요 가격이면 너무 괜찮습니다. 옛날에 금줄 하나만 묻어도 그죠? 아이고 많았는데 가격이 셌는데. 자, 요 아이 예쁘게 지금 자리 잡고 자라고 있는 칠 번 예쁜 마릴린 칠만 원입니다. 일 번입니다. 너무너무 예쁜 요 아이의 이름은 아메스트로입니다. 자, 아메스트로인데 여러분, 아우 나 아메스트로 키우고 싶은데 큰 아이는 좀 그렇고 약간 부담 안스럽게 키울래 하시면 요런 아이는 어때요? 요런 아이는 제가 봐봐요. 수형이 너무 완벽해서 요 아이는 완전 강추드려요. 근데 작은데도 얘가 층수까지 있어요. 층수가 있어가지고 칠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데 커팅까지 가능한 애라서 요 아이 칠만 원 드려볼게요. 아, 이쁘죠 여러분? 얘가 아메스트로입니다. 층수 있는 아메스트로 팔 번 아이 칠만 원에 새벽 첫 차 띄우겠습니다. 구 번입니다. 사랑스러운 엘크죠. 여러분 엘크는 정말 대품으로 꼭 키우셔야 돼요. 예쁘게 키워놓고 나면 되게 카리스마 있고 포스 넘치는 애가 엘크거든요. 난 진짜 얘가 가격 대비 가성비 짱인 것 같아. 얘도 뭐 한때는 오백씩 했던 아이잖아요. 그죠? 요 아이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애기애기한데 너무 예뻐요. 수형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. 어머야 팔 센티미터 다 돼간다. 그죠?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데 만 오천 원. 너무 예쁘잖아. 수형이 완벽해요. 음, 오늘 새벽 첫차 타시는 분 너무 좋겠다. 요 아이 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자, 십 번입니다. 콩입니다. 아이고 콩마리아 봐봐요 여러분. 너무 예쁘죠? 음, 쌩얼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어요. 어쩜 요렇게 예쁜지 기가 막히다. 그죠? 금이 뭐 완벽하게 들어가 있다. 얘는 완전히 일도 흐트러짐 없이 싹 다 들어가 있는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는데요. 와 이쁘다. 이뻐요. 팔 센티미터. 얘는 금이 완벽해요 여러분. 완벽하게 쌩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십 번 아이 콩마리아 쌩얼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. 행복입니다 여러분. 아 진짜 행복이 가격 떨어지니까 막 줍줍 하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행복이를 많이 구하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렇게 뽀사시한 게 예쁘잖아요. 얘는. 얘는 좀 뽀얘요. 그죠? 뿌연 느낌 나는 요런 아이인데, 자 십일 번 행복이 사이즈도 좋아요. <clears throat> 행복이하고 루비하고 되게, 아, 루비란다. 행복이하고 축복이하고 헷갈려 하시는데 축복이는 핑크가 약간 돌아. 얘는 그냥 뽀얘. 칠 센티미터 다 돼가는 아이네요. 자, 요 아이 오늘 행복이 행복한 일 가득하시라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삼만 원 수담에서 시원하게 보내드립니다. 아우 이뻐라 이뻐. 빨리 들어오셔요. 자, 십이 번 축송입니다. 완벽한 축송입니다. 아, 층수가 있어가지고 얘 바로 받자마자 여러분 커팅하세요. 커팅해서 얘 윗머리 그대로 키우세요. 그리고 안에 봐봐요. 녹이 좀 많아 보이죠? 요런 애가 이쁘게 성장해요. 금보다 녹이 좀 많은 애가. 얘 예쁘다.
자, 요 아이 오늘 삼만 오천 원 갈게요. 얘는. 얘 지금 크기가 이렇게 되면 되게 길어 보이잖아요. 근데 요래 안 할게. 요래 할게요. 밑에는 그냥 커팅하세요. 여러분 커팅할 수 있는 사이즈 충분하니까. 이거 봐봐요. 얘가 축송이에요. 축송이는 선물용으로 되게 많이 들어갔다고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. 자, 축송이 십이 번 요 아이는 삼만 오천 원 가볼게요. 완전 완벽한 아이입니다. 여러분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 아카이선입니다. 자, 아카이선은요, 붉은 태양이라는 뜻입니다. 자, 붉은 태양이라는 이름을 가진 요 아이는요, 아우, 이쁘게 지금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여러분 근데 요 아이 잘 보세요. 아카이선이 얼마나 비싸던 아이인가 하면 진짜 비쌌어요. 근데 얘가 지금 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데요. 요 아이 딱 자리 잡으면 완전 예뻐질 거예요. 우리가 금다육이 키우다 보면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애기 태어날 때 막 주름이 짜글짜글 아이들 있고 막 머리가 없고 이렇잖아요. 그러면서 성장하면서 예뻐지잖아요. 다육이가 그렇더라고요. 어릴 때 안 예뻤는데 커서 막 되게 예쁜 애가 있고, 어릴 때 진짜 예쁘게 생겼는데 커서 덜 예쁜 애가 있고, 그건 복불복 같아요. 자, 십삼 번 아카이선 요 아이는 오늘 이만 오천 원 갈게요. 완전 특가죠. 이쁘다. 그쵸 여러분? 색감 너무 예뻐요. 요런 아이 놓치시면 후회합니다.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. 아우, 경산인데 얘 왜 이렇게 예뻐? 얘 진짜 너무 예쁘다. 그죠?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보면 아우, 예쁜 애들이 있어. 얘 정말 예쁘게 나왔다. 얘 지금 이제 우리가 목대를 잘랐거든요. 커팅 이제 했는데 이제 뿌리 내리려고 준비 중이네요. 근데 밑에 목대가 길어가지고 얘는 여러분 키우기 되게 좋을 거예요. 자, 십사 번 경산이. 이쁘다. 자, 요 아이가 센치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돼요. 근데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오, 이뻐라. 여러분 요렇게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비췄을 때 뽀사시한 게, 아우, 하여튼 예뻐. 요 매력에 진짜 내가 헤어나올 수가 없다. 이쁘죠? 아우, 이뻐 이뻐. 여러분 요 아이 삼만 오천 원 빨리 찜 들어오셔요. 번입니다. 엘크 쌩얼 대품 요 아이 삼만 원. 말이 필요 없는 아이, 너무 예쁜 아이. 요 아이는 삼만 원 드릴게요. 아구 이뻐라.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요 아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완전 예뻐요 여러분. 후회 없는 아이 엘크 대품 삼만 원에 찜 들어오세요. 십육 번 스타부스입니다. 자, 스타부스. 아우, 스타부스는 늘 예뻐. 그리고 이렇게 환엽 찾기가 힘들잖아요. 환엽으로 똥실똥실 나는 스타부스 요 아이 삼만 원 드리는데요. 완전 예뻐요. 오, 이뻐라 이뻐라. 여러분 요렇게 예쁜 아이 삼만 원에 진행할 거니까요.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스타부스 요런 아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얘 바라보면 너무 예뻐요. 그쵸?
하, 진짜 수담이가 왜 행복한가 하면 <laughs> 얘들 하루하루 바라볼 때마다 얼굴 달라지는 모습이 너무 예쁘고 색이 변할 때 너무 예쁘고 행복해집니다 진짜. 그래서 아마 우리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얘들 보면서 다들 힐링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죠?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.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너무 예쁘니까. 자, 요 아이 스타브스 사이즈 좋습니다. 요 아이 삼만 원 진행할게요. 십칠 번입니다. 자, 십칠 번 콩인데 여러분, 콩이 쌩얼 여기 하나 얼굴 되게 완벽하게 났고, 아이코 여기도 완벽하게 지금 쌩얼 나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아직까지 금이 들어오지 않는 콩무지 요렇게 사두인데 요렇게 났어요. 요 아이 여러분 오늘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. 이만 오천 원이면 콩생을 요렇게 가져가서 또 두 개 무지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올지 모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얘 너무 예뻐요. 자, 요 아이 요렇게 해서 이만 오천 원 드리니깐요. 어, 들어오세요. 이뻐요. 팔 번입니다. 금이 돌기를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반층 들어왔습니다. 반층 금이 들어왔는 콩이고요. 자, 빨리 더 들어와야 되는데 얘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어요. 얘가 좀 더 들어와줘야 되는데. 자, 요 아이는 그냥 오늘 만 오천 원 특가 진행할게요. 왜냐하면 또 우리 요런 거를 받아가지고 금으로 만드시는 분들, 거기서 또 힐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너무 착한 가격이죠. 금이 지금 반밖에 없어요. 없지만 얘를 또 기다리시든지 커팅했을 때 뒤에 후발로 나오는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를 그 느낌을 또 보시면 되게 또 힐링이 됩니다. 특히 내가 무지를 샀는데 금으로 변화될 때 가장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요 아이 오늘 사이즈 좋습니다. 만 오천 원 들어갈게요. 자, 십구 번입니다 여러분. 도감입니다. 아이고, 도감 쌩얼 너무 예쁘죠? 도감 쌩얼은 제가 계속 뭐 칠만 원씩 판매해도 너무 잘 나가요. 도감은 쌩얼이 귀해가지고 칠만 원씩 나갔던 아이인데 요 아이는 지금 뿌리가 없어요 여러분. 제가 커팅을 해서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중이라서 요 아이는 오만 원 드릴게요. 그 정도면 괜찮은 가격일 거예요 아마. 여러분들이 어디 다니셔도 아, 요 정도 가격이면은 뭐 가성비 괜찮다 하실 정도 아이니까요. 한 사 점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 점 칠 뿌리무예요. 요 아이는 확실하게 알고 사셔야 돼요. 뿌리무. 그래서 가격은 이만 원 더 빼드렸습니다. 오만 원에 요 아이 도감 나 한번 예쁘게 키우실 분 쌩얼로. 여러분 쌩얼 도감 키워놓으면 정말 예쁜 거 아셔야 돼요. 진짜 예뻐 얘는. 자, 십구 번 아이, 요 아이 오늘 오만 원 드릴게요. 여러분 요 아이가 라온 마리아입니다. 와, 너무 커가지고 지금 다 담을 수가 없어요. 다 담을 수 없어요. 지금 이 풀분 자체가 여러분 한 풀분에 지금 한 무더기 한 무더기 꽉 찼어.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그냥 꽉 채웠어요. 제가 이렇게 돌릴게요. 자, 요 아이 삼만 원 하면 여러분들 도자기 화분에다가 완전 멋지게 세팅하면 깜짝 놀란다. 완전 예뻐가지고. 여기 있을 때랑 우리 여자들이 그죠, 쌩얼이랑 화장했을 때랑 느낌 완전 다르듯이 요 아이는 정말 한 보따리라서 제가 지금 표현이 안 돼요, 요게 다. 근데 아마 받으시면 야, 수담이가 왜 이렇게 큰 아이를 보냈나 하실 거예요. 한 보따리 달려있어요. 요 아이 오늘 삼만 원 특가 진행할게요, 여러분. 어우, 이뻐. 빨리 들어오셔요. 이십이 번입니다.
엘리자베스입니다. 예쁘죠? 엘리자베스는 대품 딱 보시면은 안 사는 분들이 없어요. 정말 수담의 다육 엘리자베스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다들 야, 어쩜 저렇게 예쁘냐고 많이 물어봤거든요. 제가 쇼츠 영상에 보면 제 엘리자베스가 있어요. 거기서 지금 자구받은 아이인데 이렇게 벌써 자랐습니다. 자, 요 아이가 오늘 십오만 원 드리는데요. 엘리자베스는 정말 대품 살 때도 후덜했어요. 후덜후덜. 몇백이었어요. 몇백. 사오백은 그냥 줬어요. 근데 요 아이가 자구가 났어요. 제 모주 궁금하신 분은 쇼츠에 보시면은 얘 엄마가 있어요. 진짜 예뻐요. 요 아이 오늘 십오만 원에 진행합니다. 여러분. 요런 아이는 안 놓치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예뻐요. 여러분 오늘도 수담의 새벽 첫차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수담이는요 진짜 와, 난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 재밌고 너무 행복해요. 하루하루가 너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너무 재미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정말 수담이하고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웠으면 좋겠어요. 누구랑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즐겁게 지낼 수 있잖아요. 여러분들 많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 저녁 일곱 시 수금다방 놓치지 마세요. 오늘은 아마 더 신나게 밤샐지 몰라요. 자, 누가 끝까지 안 자고 버티나 한번 버티기 한번 해볼까요? 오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. <laughs> 마지막에는 구독자가 있건 없건 우리 재미나게 수다방도 한번 열어보고요. 오늘 한번 끝까지 가봅시다. 오늘 저녁 일곱 시 수금다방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은 수담이에게 사랑입니다.